제팔 회 연구기사의 주제는 하느님의 인도를 어떤 방식으로 따라야 하는가입니다. 주제 성구는 이사야 사십팔 장 십칠 절, 나 여호와는 너를 인도하는 이다. 이번 기사의 요점은 하느님은 어떤 방식으로 사람들을 인도하는지, 그리고 그분의 인도를 받아들일 때 우리가 어떤 축복을 누리게 되는지 살펴볼 것입니다. 파수대 본문 내용들은 오류가 많다고 생각되어 대폭 수정하여 질문에 대한 답변의 형식으로 낭독되겠습니다. 질문드립니다. 일. 우리에게 하느님 아버지의 인도가 필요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예를 들어보십시오.
우공신 형제입니다. 밀림에서 길을 잃었지만 안내 지도가 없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들짐승, 병을 옮기는 벌레, 독성 식물, 낭떠러지 등 사방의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곳을 잘 아는 경험 많은 안내인이 위험을 피할 수 있게 도와준다면 정말 안심이 되지 않겠습니까? 바로 이 세상이 그런 위험한 밀림과 같습니다. 특히 우리의 영적 건강을 위협하는 것들로 가득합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훌륭한 안내인 즉 인도자가 있는데 바로 생명이 존재할 때 같이 존재한 이성입니다. 이러한 우리의 이성은 모든 경우에 우리가 위험을 피하도록 안내하고 목적지로 인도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의 이성이 지시하는 이상의 혼란된 지침을 갖기를 기대하지 않으십니다.
이. 주께서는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십니까?
차차짠 자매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십니까? 역사를 통해 살펴볼 때 주로 그분은 정치의 형태를 발전시킴으로써 그렇게 하십니다. 하지만 다른 방법들도 사용하십니다. 예를 들어 그분은 과학자들, 특히 생명과학자들을 사용하십니다. 그들은 진화론을 밝혀내어 우리가 신화적 창조론에서 벗어나 정확한 결정을 내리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다른 과학자들을 통해서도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 가운데는 천체 과학자들도 있는데 그들은 우리가 지구 중심의 천동설을 벗어나 지동설과 빅뱅 이론을 우리에게 밝혔습니다. 급변하는 오늘날에 그처럼 확실한 과학적 인도를 받을 수 있었다니 정말 감사하지 않습니까? 그 덕분에 우리는 터무니없는 미신과 신화적 종말론에서 벗어나 영원한 생명에 이르는 과학적인 방법을 발견하게 됩니다.
삼. 이 기사에서는 무엇을 살펴볼 것입니까?
허 남춘 형제입니다. 하지만 그와 같은 하느님의 인도를 따르기가 쉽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특히 신화적 종교를 믿는 광신적 사람들의 아집으로 인해 그럴 수 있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의 사고가 미신과 신화에 깊이 뿌리 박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가 하면 그들의 지침이 이성을 벗어난 터무니없는 추측임에도 불구하고 맹목적 순종을 요구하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그런 생각이 들 때 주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신 고대 역사의 예들을 생각하여 합리적인 방식을 따를 때 축복이 온다는 확신이 절대로 필요합니다. 우리의 확신이 강해지도록 이 기사에서는 일 성경 시대의 사람들은 어떻게 하느님께서 사람들을 인도했다고 믿었는지, 이 오늘날 그분이 어떻게 사람들을 인도하고 있다고 믿는지, 삼 그분의 인도는 미래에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질 것이라고 믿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소제목 하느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신 방법. 사, 오. 하느님께서는 모세를 이스라엘의 인도자로 사용하고 계신다는 점을 어떻게 보여주셨습니까? 표지 사팔을 참조하십시오.
이효리자매입니다. 사람들은 하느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오도록 모세를 정치적 지도자로 임명하셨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모세를 사용해 그들을 인도하고 계신다는 보이는 증거를 주셨다고 믿습니다. 예를 들어 하느님께서는 낮에는 구름 기둥을, 밤에는 불 기둥을 마련해 주셨다고 믿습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은 그 기둥이 이끄는 대로 따라가다 결국 홍해에 이르렀다고 믿습니다. 백성은 추격하는 이집트 군대와 바다 사이에 꼼짝없이 갇혔다는 생각에 겁에 질렸습니다. 그들은 모세가 정치적 실수로 자신들을 홍해로 데려왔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실수가 아니었습니다. 모세는 미리 그곳을 답사하여 면밀한 계획을 세운 다음 그곳으로 백성들을 인도한 치밀함을 보였던 것입니다. 그런 다음 모세는 매우 경이로운 방법으로 그들을 구출하였습니다. 이 모든 과정의 배후에 여호와라는 이스라엘의 부족신이 작용하였다고 그들은 믿었습니다. 그 후로도 사십 년 동안 모세는 광야에서 그의 백성을 인도할 때 계속 구름기둥이라는 기상학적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그들은 하느님께서 그 기둥을 얼마간 모세의 천막 위에 있는 것처럼 보이게 하셨다고 믿었습니다. 그때 어떤 이스라엘 사람은 그런 현상을 볼 수도 있었습니다. 마치 하느님께서는 구름 기둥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것과 같은 효과를 나타내셨고, 그러면 모세는 백성에게 그분에게 직접 명령을 받은 것처럼 백성에게 전달했습니다. 하느님께서 모세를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로 사용하고 계신다는 증거를 백성들이 믿도록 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육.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의 인도에 어떤 반응을 보였습니까?
나 겸손 형제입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 절, 십 절 그리고 십일 절을 낭독하겠습니다.
이 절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세와 아론에게 투덜거렸고 온 회중이 그들을 비난하며 말했다. 차라리 우리가 이집트 땅에서 죽었더라면, 차라리 우리가 이 광야에서 죽었더라면. 십 절 하지만 온 회중은 그들을 돌로 치자고 말했다. 그때에 여호와의 영광이 만남의 천막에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에게 나타났다. 십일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 백성이 언제까지 나를 업신여길 것이냐? 내가 이들 가운데서 행한 모든 표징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언제까지 나를 믿지 않을 것이냐?
예상할 수 있는 것처럼 한때 대부분의 이스라엘 백성은 하느님이 모세를 자신들의 정치적 지도자로 사용하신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거듭거듭 모세의 지도자의 역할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한 것이 마치 그 때문인 것처럼 구약 성경에 기록되었습니다.
칠. 하느님의 인도를 따른 사람들 중에는 누가 있었습니까? 사파를 참조하십시오.
배소냐 자매입니다. 하지만 모세의 인도가 신의 계시라고 믿고 따른 이스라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성경에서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민수기 열네 장 이십사 절 낭독하겠습니다.
그러나 나의 종 갈렙은 다른 영을 가졌고 마음을 다해 나를 따랐으므로 내가 그를 그가 갔던 땅으로 반드시 데리고 들어갈 것이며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할 것이다.
그런 갈렙을 마치 하느님의 축복인 것처럼 그가 가나안 땅에서 원하는 곳에 살도록 해준 것으로 묘사되었습니다. 다음 세대의 이스라엘 사람들도 하느님의 인도를 따르는 면에서 좋은 본을 보였습니다. 여호수아가 모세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임명된 뒤에 백성은 여호수아가 살아있는 동안 내내 그를 깊이 존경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느님의 축복으로 약속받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팔. 왕들이 다스리던 시기에 백성들은 하느님의 인도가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졌다고 믿었습니까? 사파를 참조하십시오.
류용석 형제입니다. 여러 해 뒤에 이스라엘 부족의 신 여호와는 사사들을 임명해 백성을 인도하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후에 왕들이 다스리던 시기에는 예언자들을 임명해 백성을 인도하였습니다. 충실한 왕들은 예언자들의 조언을 따랐습니다. 예를 들어 다윗 왕은 예언자 나단이 베푼 시정을 겸손히 받아들였습니다. 이것은 마치 오늘날 미국과 같은 선진국의 정치 지도자가 목사의 자문을 받는 것과 같습니다. 여호사밧 왕은 예언자 야하시엘을 통해 주어진 지시를 따랐으며 유다 백성에게 하느님의 예언자들에게 믿음을 두라고 권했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위기가 닥쳤을 때 예언자 이사야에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왕들이 예언자가 말한 여호와의 인도를 따랐을 때 매번 여호와께서는 그들을 축복하시고 백성을 보호해 준 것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그들의 신 여호와가 도덕적 방식으로 예언자들을 사용해 백성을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하지만 대다수의 왕들과 백성들은 그들의 탐욕으로 인해서 그러한 도덕적 방법을 싫어했기 때문에 여호와의 예언자들을 배척했습니다.
소제목 하느님께서 일 세기 그리스도인들을 인도하신 방법. 구. 일 세기 그리스도인들이 하느님의 인도를 받은 방식은 무엇입니까? 또한 사파를 참조하십시오.
배교자 자매입니다. 기원 일 세기에 예수를 따르던 그리스도인들은 공동체를 이루었습니다. 그러면 그 그리스도인 공동체는 하느님을 어떤 방식으로 숭배하였습니까? 그들은 하느님께서 예수를 그들 공동체의 머리로 임명하셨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실제적으로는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과 장로들이 그들의 권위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회중에서 인도하는 일을 하도록 감독들이 임명되었습니다.
십. 기역 일 세기 그리스도인들 대부분은 자신들이 받은 인도에 어떤 반응을 보였습니까?
신준현 형제입니다.
사도행전 십오 절 삼십, 삼십일 절을 낭독하겠습니다.
그들은 작별을 하고 안티오크로 내려가서 형제들을 다 모아놓고 편지를 전해 주었다. 형제들은 그것을 읽고 그 격려에 대해 기뻐했다.
일 세기 그리스도인들은 그러한 인도에 어떤 반응을 보였습니까? 대부분은 주어진 지시를 기꺼이 따랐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받은 격려에 대해 기뻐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오늘날 어떻게 하느님의 인도를 받게 됩니까?
니은 성경 시대의 일부 사람들이 여호와의 대표자들을 인정하지 않은 이유는 무엇입니까? 사람들이 분명한 증거를 받아들이지 않은 이유라는 제하의 내용을 참조하십시오.
김순분 자매입니다. 일부 사람들이 분명한 증거를 받아들이지 않은 이유는 이러합니다. 역사를 통하여 하느님께서 정치 지도자나 과학자들과 같은 인간 대표자들을 사용해 온 것이 분명하지만 사람들은 주로 종교 지도자들을 믿었습니다. 그러면 일부 사람들이 그렇게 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많은 경우에 사람들은 신화적인 미신적 동기 때문에 그렇게 하였습니다. 예를 들어 일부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세를 하느님이 임명하신 인도자로 인정하지 않은 것은 모세가 계속해서 기적을 보여주지 않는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예수 시대의 많은 사람들 역시 그분이 행하신 기적은 평범한 것이며 특별한 능력을 발휘하는 기적이 없다고 생각하여 메시아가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오직 고대 신화에나 나올 법한 기적만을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그들과는 달리 진리를 사랑하는 겸손한 사람들은 기적이 아니라 그들 가운데 사랑이 작용하는 방식과 다른 합리적인 방식을 강력한 증거로 분별합니다. 그러한 인도를 따르는 사람들은 결코 맹목적 믿음이나 복종을 하지 않습니다.
소제목 하느님께서 오늘날 우리를 인도하시는 방법. 십일. 현대의 하느님께서는 그분의 대표자들로 어떻게 인간을 사용하셨습니까? 한 가지 예를 들어보십시오.
김윤성 형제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오늘날에도 자신의 백성을 계속해서 바른 방법으로 인도하십니다. 자신의 말씀인 성경을 이용하여 사람들에게 윤리와 도덕의 기준을 제공하시고 또한 그분은 인간 과학자들을 사용하시어 병을 치료하게 하시며 장수와 나아가 영원한 생명을 얻는 방법을 점진적으로 발전시켜 오셨습니다. 그런 증거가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 이십 세기에 들어와 플레밍은 페니실린을 발견하여 폐렴으로 사망 직전에 이른 처칠 수상을 회복시킴으로써 연합군이 승리를 가져오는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하셨습니다. 또한 아인슈타인이라는 과학자가 상대성 이론을 발견하게 하여 시공간이 상대적임을 밝히게 하셨고 양자역학을 통하여 물질의 원리들을 보다 더 잘 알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일부 미신적 사람들은 성경의 숫자를 주술적으로 해석하여 천구백십사 년이 중요한 해로 추측했습니다. 그들은 소 뒷발에 쥐잡기식으로 성경 예언이 성취되었다는 결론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하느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신 것입니까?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천구백십사 년에 일어난 세상 사건들은 소 뒷발에 쥐잡는 시기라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었습니다. 한 세대만에 모든 것이 끝난다고 호언장담하더니 백십 년이 지난 오늘날까지 한 세대 이론의 수정을 거듭하며 거짓을 되풀이했습니다. 하느님께서 그러한 광신적 방법들을 사용해 사람들을 돕지 않는다는 점이 명백함이 증명되었습니다.
십이, 십삼. 제이 차 세계대전 중에 전파하고 가르치는 일을 확장하기 위한 어떤 마련들이 시작되었습니까?
이미정 자매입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중에 있었던 일도 생각해 보겠습니다. 워치타워 세계본부에 있던 사람들은 요한계시록 십칠 장 팔 절을 연구한 뒤에 그 전쟁이 곧 아마겟돈으로 이어지게 될 것이며 혹시 평화로운 시기가 시작되면 평화롭다, 안전하다는 구호로서 마지막 때의 징조가 된다고 전파 활동을 조급하게 서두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워치타워 조직은 매우 비현실적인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것은 천구백칠십오 년에 인간의 역사가 육천 년이 된다고 함으로써 그때 사실상 아마겟돈이 올 수도 있다는 뉘앙스를 전달하여 모든 전도인들이 워치타워 영업활동에 올인하도록 신앙의 균형을 잃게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마련들 때문에 사람들은 워치타워 조직이 컬트임을 깨달아 등을 돌리게 되는 기회가 만들어졌습니다. 과거를 되돌아보면 그 어려운 시기에 워치타워 법인은 그들의 출판 사업의 확장만을 위해 성원들을 가혹하게 이용하였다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세계 여러 지역에서 워치타워 법인은 평화로운 시기에는 안전하다, 평화롭다라는 구호로서 조급하게 전파활동에 매진시켜왔습니다. 그리하여 사실 전파활동이 아니라 영업활동이 되어 그들의 사업만큼은 놀라울 정도로 크게 확장되었습니다.
십사. 워치타워 조직과 임명된 장로들이 베푸는 인도를 신뢰해서는 안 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사파를 참조하십시오.
심세훈 형제입니다. 오늘날 통치체 성원으로 일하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워치타워 사업의 확장을 우선시 여깁니다. 그들은 성원들에게 전달하는 교훈과 지침이 하느님과 그리스도의 생각과 일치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순회 감독자들과 장로들을 통해 회중들의 지침을 전달합니다. 떡조가리를 취한 장로들을 포함해 회중의 모든 장로들은 그리스도에 임명된 자들이라 주장합니다. 물론 장로들은 모두 불완전하며 다른 사람과 다를 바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모세와 여호수아도 때때로 실수를 했고 사도들도 마찬가지였다고 핑계를 댑니다. 하지만 그들이 아무리 믿음이 있다고 주장하더라도 착각하였다는 사실은 분명합니다. 그들은 세상 제도의 종결이 한순간에 신적인 힘으로 오게 된다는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사랑의 동기로서 그들을 잘못된 환상에서 깨어나게 도울 필요가 있습니다.
소제목 하느님의 인도를 계속 따르면 유익을 얻습니다. 십오, 십육. 하느님의 인도를 따른 사람들의 경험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습니까?
흑마녀 자매입니다. 우리의 이성에 따라 하느님의 인도를 계속 받으면 미래는 물론 지금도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예를 들어 앤디와 그의 아내 로비는 생활을 부지런하게 살며 미래를 위해 늘 발전하라는 성령의 권고를 따랐습니다. 그렇게 한 덕분에 그들은 적은 생활비로 살며 많은 저축을 할 수 있게 되었고 여유 자금으로 첨단 장비를 구입해 여러 가지 연구를 할 수 있었습니다.
로비는 이렇게 말합니다.
보통 저희는 아주 좁은 숙소에서 지냈어요. 부엌이 없는 경우도 많았죠. 눈물이 나더라고요. 하지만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처럼 제가 포기한 것들에 대해서 미련을 가질 것이 아니라 장래를 바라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이 부부는 자신들이 내린 결정을 통해 어떤 유익을 얻었습니까? 로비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느님께서 저희가 가진 모든 것을 미래를 위해 준비하고 있다는 걸 아니까 정말 행복해요. 남편과 함께 미래를 위해 발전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새로운 세계의 삶을 미리 체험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앤디도 이렇게 말합니다.
하느님의 나라를 위해 시간과 활력을 다 바칠 수 있어서 정말 보람됩니다.
워치타워 통치체의 맹목적 인도가 아니라 우리의 이성이 지시하는 하느님의 인도를 계속 따르면 또 어떤 유익을 얻게 됩니까? 마르시아 자매는 고등학교를 졸업한 뒤에 전 시간 봉사를 목표로 삼으라는 워치타워 권고에 속지 않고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한 대학교에서 사 년간 장학생으로 공부할 수 있다는 제안을 받았어요. 그래서 워치타워를 탈퇴하고서 대학교에 들어갔어요. 그렇게 하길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은 즐겁게 공부를 하면서 미래를 준비하고 있죠. 졸업하면 참그리스도인 공동체 직장에서 일하면서 하느님의 나라 운동에 참여하고 싶어요.
십칠. 올바른 하느님의 인도를 계속 따르면 또 어떤 축복을 얻게 됩니까?
변철순 형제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워치타워 조직을 통해 우리를 보호해준다는 조언을 받습니다. 그 가운데에는 마지막 때가 코앞에 다가왔다거나 아마겟돈이 임박하였으니 파이오니아나 하면서 인생을 워치타워 법인을 위한 봉사에 올인하라는 조언도 있습니다. 이러한 면에서 자칫 워치타워의 충고를 따르면 믿음의 균형을 잃는 삶을 살게 될 수 있습니다. 그 결과 온전한 마음으로 하느님께 숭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맹인의 인도를 받아 구덩이에 빠지는 후회하는 삶을 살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팔 장 십칠, 십팔 절을 낭독하겠습니다.
너를 도로 사시는 분, 이스라엘의 거룩한 분이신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나 여호와는 너의 하느님, 너에게 유익하도록 너를 가르치고 네가 걸어가야 할 길로 너를 인도하는 이다. 네가 나의 명령에 주의를 기울이기만 한다면 그러면 내 평화가 강처럼 되고 내 의가 바다 물결처럼 될 것이다.
십팔. 당신이 하느님의 바른 인도를 계속 따르겠다고 결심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손혜린 자매입니다. 하느님께서는 계속해서 인간들을 사용해 인도를 베푸실 것입니다. 그들은 정치적일 수도 있고 과학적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기존 신앙의 미신적 사고에 맞지 않는 지시가 주어지더라도 그 지시를 심사숙고해 볼 것입니까? 지금 하느님의 인도를 잘 따른다면 앞으로도 그렇게 하기가 더 쉬울 것입니다. 그러므로 언제나 하느님을 모든 사물들의 아버지로 따라야겠습니다. 우리를 돌보도록 임명된 사람들은 결코 우리를 강요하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가 자유와 기쁜 마음을 통해 그러한 인도를 받아들이도록 베풀어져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인도자의 배후에 하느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다는 사실을 전적으로 신뢰할 수 있습니다.
계속 그분들의 인도를 따를 때 우리는 어둡고 위험한 세상 가운데서도 희망의 빛의 인도를 받게 될 것입니다. 다시 말해 새로운 질서에서 선함이 악을 이기는 과정을 목격하고 참된 생명을 누리는 기쁨을 맛볼 것입니다.
전체 복습 질문입니다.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일. 이스라엘의 부족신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인도하셨습니까?
이예찬 형제입니다. 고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매우 신화적이었습니다. 어떤 기적을 통해서만 그들의 지도자임을 인정했던 것입니다. 따라서 모세는 세 가지 기적을 보여줌으로써 백성들의 인정을 받았는데 그들이 어려움에 처해졌을 때 더 이상 기적이 일어나지 않자 모세를 지도자로 인정하지 않는 일이 빈번하게 일어났던 것입니다. 따라서 여호와는 기상현상 같은 것을 기적처럼 보이게 함으로써 백성들의 결집을 유도했습니다.
이. 하느님 아버지께서는 일 세기 그리스도인들을 어떻게 인도하셨습니까?
손양이 자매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예수가 부활되었다는 믿음을 가지게 함으로써 하느님의 나라가 곧 바로 도래하게 될 것이라는 희망을 가지게 하였습니다. 여기에 필연적으로 추가된 것이 사랑이었습니다. 그리하여 믿음, 희망, 사랑이 잘 조화되어 일 세기 그리스도인 공동체는 모진 시련과 박해를 견디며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삼. 지금 하느님의 인도를 따르면 어떤 유익을 얻게 됩니까?
불석가 형제입니다. 하느님의 인도를 따른다는 것은 이성을 포기한다거나 이성에 예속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성에 모순되거나 거부되는 것을 맹목적으로 믿는 것을 지양하고 합리적인 희망을 향하여 믿음을 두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이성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성으로 판단할 수 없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옳지 않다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긍정적인 믿음을 부여하는 것이 올바른 태도입니다. 그러다가 세월이 흘러 과학적으로 사실이 밝혀지면 잘못된 믿음을 버리고 희망을 성취하는 방법을 수정하여 나아가는 것이 이성의 자세입니다. 지난 백오십 년 동안 워치타워 역사를 돌아볼 때 그들은 신화적 믿음에 기반하였고 초월적인 하느님의 존재 방식에 의존하여 성경의 기록을 주술적인 방식으로 맹신하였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러한 컬트적 요소를 버림과 동시에 여전히 그러한 믿음에 빠져있는 한때 동료들을 불쌍하게 생각하여 그들에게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은 기회를 주는 것이 사랑이라 생각합니다. 비록 그들이 잘못된 믿음이기는 하지만 그것이 진짜 믿음인 줄 알고 순수하게 몸과 마음을 바쳐 사랑했다는 것을 인정함으로써 올바른 믿음이 무엇인가를 삶으로 보여주어 진리를 깨닫게 하는 것이 동료로서의 형제사랑이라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초월적인 기적으로 이 세상이 변화되지는 않습니다. 질병이나 전쟁과 같은 격변은 언제나 일어날 수 있지만 그것이 밀과 가라지를 구별하는 추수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원리는 자명합니다. 선으로서 악을 이기는 방법입니다. 오직 그 방법만이 악을 영원히 제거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모두들 열정적으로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